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초밥맨티비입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쯤에 나왔고요. 어, 다섯 시부터 어, 지금 오늘 어, 물건을 조금 어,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침부터 어, 대량 포장이 있어가지고 어, 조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초밥맨티비입니다. 예, 오늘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어, 초밥을 천 개를 만들었어요. 아, 진짜 너무 힘들었었는데, 음, 제가 물건을 갖다 줘야 되는 데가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물건을 이제 제가 또 만들어서 갖다 주는 데가 있어가지고, 어, 새우초밥 뭐 오백, 오백 개, 그리고 뭐 다른 초밥 오백 개, 요렇게 해가지고 총 천 피스. 예, 그래서 오늘 천 피스를 만드는데 시간은 뭐 밥도 하고 뭐 하는데 새벽 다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어, 아침 열 시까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침 열 시까지 어, 물건을 천 개를 맞춰주기, 초밥 천, 천 개를 맞춰주기로 했어요. 예. 아, 뜨거워. 그래서 초밥 천 개를 맞춰주고 또 이제 거의 천 개 만드니까 어, 다섯 시부터, 다섯 시부터 몇 시간이야? 한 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시간을 초밥을 만든 거죠. 예, 그것도 이제 풀로 천 개를 만들었습니다. 풀로 천 개. 예, 그래서 뭐 밥도 도중에 어, 밥을 한 세 번 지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초밥밥을 뭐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밥을 세 번 지어가지고 초밥을 천 몇, 천 몇십 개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지금 저녁이 됐잖아요, 벌써. 예. 그래서 저녁이 됐는데, 아, 저는, 저는 이제 사람 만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질 않아요. 예, 그냥 혼자 있는 거를 좀 되게 좋아하는데, 아, 이게 막, 어? 또 제가 저를 보고 싶다고, 예. 그래서 또 저를 보고 싶다고 막, 어? 어, 여자가 <laughs> 보고 싶다 그러면은 말을 안 하는데, 어, 어, 물론 여자를 만나지도 않지만, 예. 그래서 어, 남자 친구, 친구인 남자애가, 아, 신혜야, 어, 배고프다. 어, <laughs> 그러니까 배고파서 여기서 밥 먹으려고 그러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어, 친구가 보고 싶다고, 아니 왜 이렇게 나를 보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 왜 그렇게 나를 보고 싶어 하는 건지, 내가 맛있는 거 사줘서 그런가? 어, 제가 올 때마다 이제 조금 맛있는 거를 사줘요. 예. 그래서 저는 밥을 뭐 그냥 어느 정도 대충대충 먹고 그러지만은, 어, 이제, 어, 제 친구나 이제 주변 분들이 오고 그러면은 최대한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는 뭐 그냥 뭐 간단하게 끼니를 때우는데, 어, 조금 이제 만남의 자리라든지 아니면은 누군가가 이제 왔을 때는 조금 제가 대접을 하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예, 그래서 누군가를 만날 때는 제가 항상 돈을 먼저 내고 제가 계산을 하고, 어, 그렇게 합니다. 어, 아무래도 제가, 어, 또, 어, 장사를 하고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어, 또 제가 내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오늘 뭐 요거 감자탕 뭐 시키고 요거 해고, 아, 오늘 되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 해가지고 거의 아침 열 시에 딱 맞춰서 천 개, 초밥 천 개를 맞췄는데, 아, 진짜 떡실신이 된 거예요. 아, 완전 실신 상태입니다. 간신히, 간신히 맞췄어요. 열 시까지. 예, 그래서 초밥 천 개를 하는데, 어, 젊었을 때는 되게 빨리빨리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좀 나이가 먹어서 그런 건지, 어, 삼십 대 중반이 되니까, 아, 힘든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 초밥 천 개를 맞춰서, 어, 일단 갖다 주고, 어, 내일 또, 내일은 이제 백 개, 백 개씩 또 해줘야 되고, 또 장사도 해야 되고, 어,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일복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 항상 어차피 일이라는 게 진짜 되게 많이 생겨요. 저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이게 이 사주인 건지 아니면 어 뭐 이 운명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일이라는 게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초밥 쪽 일이 안, 아니더라도 뭐 초밥 일이 좀 조용하면은 다른 쪽에 또 일이 생기고, 어 되게 막, 어 일을 계속적으로 한다. 어 어차피 이제 일을 하게 되면은 어 돈은 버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좀 그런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스무 살 때, 그러니까 스무 살 때 저는 이제 초밥집을 하는 거를 좋아했었고, 그래서 이제 스무 살 때도 초밥, 저는 이제 스무 살 때 이제 초밥집을 하는 거를 목표로 했었고, 지금 삼십이 돼서도 초밥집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오, 사십이 되고 오십이 되면은 그래도 저는 초밥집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제, 내가 원했던 일을 앞으로도 지금도 과거, 그러니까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똑같은 일을 한다는 거는 진짜 어려운 부분인 거거든요. 예, 그래서 한 가지 일을, 어, 이십 대에도 삼십 대에도 사십 대에도 오십 대에도 육십 대에도, 어, 똑같은 일을 한다는 거는, 어, 이 되게 그런 게 있어요. 이 일이 조금 내가 관심이 없고, 어, 내가, 어, 일하는 것 자체가 좀 기쁘지가 않으면은 보람된 일은 일이 아니라고 하-, 생각을 한다 그러면, 어, 안 좋은, 싫어하는 일을 오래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래서 싫어하는 일을 오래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적성에 맞는 일을 해야 하는 게, 어, 앞으로 꾸준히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그래서, 어, 한 가지 일을 계속적으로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조금, 어, 좋은 부분인 거죠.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 초밥 장사 외적으로도, 어, 뭐 주식 투자랑 뭐 다른 쪽에 뭐 투자도 하고 여러 가지 분야에서, 어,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좀 돈이 될 만한 게 있으면은 조금 투자를 해서, 어, 돈을 벌려고 좀 노력을 한다. 예, 그런 부분이고요. 친구가 온 것 같네요. 어, 기사, 기사가 있어가지고, 예, 지금 기사가 데려다주고, 어, 왔어? 아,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